뭔가?
예, baby.
어, 뭐야? 헐.
야, 있다. 뭐야, 이것들. <laughs> 뛰세요. 뛰면서 다 잡으시면 돼요. 제가 차로 어그로 끌게요. 일단 하나 컷.
저희 뒤에 있어요, 하나. 저희 뒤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날 살려줘.
오케이, 1대0. 왔다. 창고, 창고.
오, 왔다, 왔다, 왔다.
와, 샷건.
All 컷. All. 아, 미치겠다.
우와. 우와.
브라보, 1위. All 컷, all 컷, 뛰어, 형. 두 명 컷.
어. 아, 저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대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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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양. 오케이, nice. 아, 야, 잡았어?
All 컷. 아, 형 죽었어?
어, 잠깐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1대1이야, 1대1이야. 조심해. 오, 발자국 소리 오른쪽으로 들렸어.
여기 앞에 있다. 여기 앞에 있어. 여기 앞에 있어요.
어, 오른쪽으로 들렸어. 앞에, 앞에 아무것도 없어. Nice!
야호! 저기 뛰고 있다, 위에. 두 대, 컷. 컷. 오른쪽 뒤, 오른쪽 뒤.
하나 더.
컷, all 컷, 가자.
워워워워워, 어떻게 이겼어. Wow.
All 컷. 컷, 컷, 컷. 우측 컷. All 컷, all 컷. 야, 얘네 팀. 하나 컷. 두 명 컷.
뒤쪽 있어요, 한 명.
오케이.
뛰어요, 그냥 뛰어요.
하나 컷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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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 컷, 컷, 컷. All 컷, 문 닫으시고. 잠깐만.
열었다.
알아, 알아, 알아. 안 되지. 하나 컷. 나무 뒤에 하나 또. All 컷, all 컷, all 컷.
컷, 컷, 컷.
여기 있다.
컷, 나이스.
오케이.